창의적인 사고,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요? 창의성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노력으로 개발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첫째, 익숙한 것에서 벗어나세요. 늘 다니는 길 대신 새로운 길을 걷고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보세요. 일상에서 벗어나는 경험은 뇌를 자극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합니다. 둘째, 질문하세요. 왜? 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던지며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려 노력해야 합니다. 질문은 사고의 시작입니다. 셋째, 다양한 분야를 탐구하세요. 서로 다른 분야의 지식들이 만나 예상치 못한 아이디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지식은 창의적 사고의 밑거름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창의성은 시행착오를 통해 발전합니다. 실패를 통해 배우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과정에서 창의성은 더욱 깊어집니다.